출격할 국가대표 탑세븐은 누구인가? 그리고 제이 대 현역가왕은 누가 될 것인가?
안녕하세요. 트로트 스타들의 소식을 함께하고 또 박서진 가수님을 응원하고 있는 효정티비입니다. 이월 이십오일 화요일 밤 아홉 시 오십 분에 대망의 탑세븐과 이 대 현역 가왕이 탄생을 합니다. 우리 박서진 가수님에게 우리 답별들과 함께 팬분들과 함께 또 온 국민이 우리 박서진 가수님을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.
현역 십이 년차 박서진입니다. 곧 문자 투표가 시작되는데요. 투표번호 삼 번 또는 박서진을 써서 문자 투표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. 꼭이요!
우리 박서진 가수님의 우승을 위해서는 우리 팬분들이 꼭 정확하게 해주셔야 될 게 실시간 문자 투표입니다. 실시간 문자 투표는요, 점수가 이천 점이 반영이 됩니다. 다 아시겠지만 실시간 문자 투표를 쉽고 정확하게 보낼 수 있는 방법을 한 번 더 공유를 할 테니까요. 잘 기억해 두셨다가 꼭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전화 아이콘 눌러줍니다. 전화 아이콘 눌러주면 여기 샵 칠칠팔팔 번 눌리시면 됩니다. 그러면 요 옆에 보시면 점 세 개가 있어요. 위에 점 세 개 클릭하시면 메시지 보내기, 메시지 보내기 여기에 삼 번 눌러주시면 됩니다. 메시지 보내기 삼 번, 네, 삼 자만 쓰시면 됩니다. 박서진 써도 되지만 박서진은 또 혹시 오타가 날 수 있으니까요. 삼 번이 가장 정확합니다. 삼 번 눌리고 여기 비행기 아이콘 요거 이렇게 눌러주면 삼 번으로 갑니다. 실시간 문자 투표는 아무 때나 보내면 안 되고요. 이십오일 생방송 시간에 신동엽 엠씨의 문자 메시지 지금 시작합니다 하는 멘트가 나오면 그때부터 시작해서 종료까지입니다. 꼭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꼭 명심해야 되실 건요, 꼭 삼 번만 쓰시면 되고요. 응원 메시지나 이모티콘 이런 거는 다 무효 처리가 되니까 하시면 절대 안 되십니다. 우리 박서진 가수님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. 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